왜 살아있어?
죽은 것 같은데?
살아있는 거야.
살아있어?
너가 해봐.
엄마 무서워.
내가 있잖아.
응?
내가 있는 대로 해봐.
어떡해?
응, 내가 있으니까 무섭지 않아도 돼.
어, 음, 어떻게 하면 돼?
어? 어, 힘내가지고 하면 돼.
응, 알겠어.
힘내!
응.
힘내, 엄마! 힘내, 엄마!
<laughs> 어떡해? 옆으로?
응, 옆으로. 옆으로. 여기 위험하거든니까. 집을, 거의. 나 진짜 무서우다.
<laughs>
똑다. 어디까지? 와,
털이 있는 것 같은데?
털 송송. 아빠처럼 우리 어떤 아버지처럼 털이 있네.
<laughs>
털이 있는 아버지네. 털이. 거의 할아버지야, 보니까.
할아버지 벌이야?
할아버지 맞아, 아빠 입에 죽지. 그 호박부에 할아버지가 죽었지.
왜 할아버지 호박벌이야?
어찌 식통이 많아가지고, 수염이 많아가지고,
어. 아, 수염이 많아서 할아버지 호박벌이야?
응. 안 되겠다. 나무가지 얻어줘야겠다. 이렇게 무너진 나무가지 어디서 줘야겠다. 여기 포이포 돼가지고,
응, 덮어주자.
네, 차오다.
됐다.
안녕.